안녕하세요. 어제 이백삼십칠 달러에 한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희 부부의 테슬라 보유 수량은 이천사백이십칠 주가 되었네요. 어, 지난주 대비해서 이번 주에 주가가 많이 올라서 한 주 한 주 매수할 때마다 기분이 좀 착잡합니다. 평생을 이제 모아가기만 해보자고 지금 결심해서 한 주 한 주 이제 열심히 모아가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 탐탁치만은 않는 것 같아요. 어, 이, 오늘은 저희 부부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평단가를 공개하기로 했죠. 그리고 가장 쌀 때와 가장 비쌀 때, 어, 매수를 했었던 가격대도 함께 어, 소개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그 전에 짧게 제가 엔비디아의 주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 제가 전화 꼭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하나 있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어제 실적 보고 발표하고 난 뒤에 지금 주가가 이제 프리마켓에서 많이 올랐는데, 어, 저희 와이프가 사실 엔비디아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십팔 달러에 열두 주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이 지금 벌써 오백 달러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기분이 어떠냐? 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 같은 그렇게 좋은 회사의 주식을 이미 너무 싼 가격에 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매수 버튼이 눌러지지 않습니다. 그 오히려 그때, 어, 매수를 하지 않았었다면은 지금보다 더 주식이 떨어지거나 할 경우에 좀 모아가려고 하는 뭐 생각조차 좀 할 수도 있겠는데, 너무나 싼 가격에 사다 보니까 더 이상 저희가, 어, 추가 매수를 하기가 되게 힘드는, 부담스러워, 이제 심리적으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테슬라 주식도 뭐 미래는 모르지만은 퀀텀 점프를 해서 하-, 이제 일 년에 몇 달에 그냥 네다섯 배씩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과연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길까? 아, 되게 좀 회의적으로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백 달러에 샀는데 오백 달러, 육백 달러 됐는데 <clears throat> 아무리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더라도 백 달러에 샀던 그 추억이 아마 모든, 어, 회사의 가치의 어떤 메리트를 다 지워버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지금 테슬라 주식이 쌀 때 계속 좀 모아가는, 어, 그런 방법이, 어, 어느 때보다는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처럼 그렇게 올라가지 않기를, 음, 바라는 저 마음이 있고요. 어, 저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희, 어, 부부의 이제 주식, 예, 음, 보유 수량 이천사백이십칠 주의 평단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평단가는 이백이십육 점 일 달러입니다.
삼 년이라는 투자 이제 기간 동안 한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났죠. 지금 가격 대비해서 참 삼 년이라는 영욕의 세월 동안, 어, 번 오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어, 그리고 가장 쌀 때 이제, 어, 매, 매수를 했었던 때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로 보-, 나오던데요. 어, 저희가 천사백 달러에 주식을, 어, 처음으로, 어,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오분의 오 대 일 액면 분할과 삼 대 일 액면 분할을 했죠. 그래서 지금 가격으로 환산을 하면은 구십삼 점 삼 달러에 이제 매수를, 어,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때 매수를 했었던 그 가격이, 어, 저희 테슬라 삼 년 투자 역사에서 가장 저가의 매수를 했었던, 어, 가격으로 지금 기록되고 있고요. 어, 삶의 어떤 궤적으로 보면은 그때 저희는 거의 신생아나 다름없는, 어, 투자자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그때 가장 싸게 매집을, 어, 했었던, 어, 때로 지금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희가 비싸게 샀던 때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백사십팔 달러에 한 주를 매수를 했었던 때고요. 그리고 이제 한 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삼백이십일 달러에 백삼십팔 주를 저희가 그때 샀었습니다. 그때가 어, 제가 가장 비싸게 샀었던, 어, 때로 지금 기록이 되어 있네요. 어, 돌이켜보면은, 음, 무엇보다도 제가 살면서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렇게 한 주도 팔지 않고 계속 모아가는 원칙을 이렇게 가지면서 살아왔었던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음, 그 투자에 대한, 어, 멘탈 근육만큼 하나만큼은 좀 제대로, 음, 갖고 놓았다고, 어, 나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다른 유튜버 분들은 사실은 이런 뭐 평단가라든지 보유수량에 대한, 어, 내용들을 좀 공유하시기를 꺼려 하시는 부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저희는 좀 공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어, 레스토랑 가시면은 메뉴판이 있잖아요. 그래서 메뉴판에 있는 여러 메뉴들이 있는데 저희의 투자 이야기가 그중 하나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고 편안하게, 어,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음, 현재 매수가가 계속 떨어지기를 바라면서 보유 수량을 계속 늘려나가, 늘려나가려고 하는 테슬라의 평생, 어, 투자자로 계속, 어, 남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와 같은 투자 방식이, 음, 어, 큰 성공은 거둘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수익을 실현할 수, 수익을 실현하면서, 어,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영상들을 좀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어, 제 개인적으로 제 투자 역사에, 어, 영원의 기억이 될 수도 있는 그 날의 제 투자 이야기, 그 당시 저의, 어, 심리 상태에 대해서 내일 공유 드리기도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